안녕하세요. 최저가TV입니다. 오늘은 인천 용현동에 나와 있는데요. 굉장히 럭셔리한 하이엔드급 인테리어를 가진 35평형 3룸 현장입니다. 실입주금도 2천만 원 소액으로 입주가 가능하고요. 위치가 굉장히 좋아서 지하철이 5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재래시장, 맥도날드, 스타벅스, 인하대병원, 초등학교, 중학교까지 전부 5분 이내에 이동할 수 있는 굉장히 위치가 좋은 현장이에요. 총 1개동 18개 층 96세대고요. 주차도 지하로 넉넉하게 120% 되어 있습니다. 내부 소개해드리러 가볼게요. 자, 여기는 전실 공간입니다. 전실이 굉장히 좋은데요. 신발장이 양쪽으로 있기 때문에 수납이 굉장히 넉넉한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바닥 공간도 보시면 엄청 널찍하게 있어서 자전거나 유모차 있어도 충분히 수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문도 3연동 슬라이딩으로 되어 있고요. 내부로 들어가 보실게요. 자, 여기는 거실 공간입니다. 거실의 채광이 너무너무 좋은데요. 거실 폭이 5m 정도 나오는 입면 분할창을 가지고 있고요. 덕분에 채광이 너무 잘 들어오는 고층 뻥뷰를 가지고 있습니다. 양쪽에 아톨 없이 실크 벽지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고요. 바닥은 타일형 강마루로 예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천정은 시스템 에어컨이랑 간접 조명, 레일 조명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는 현장이에요. 자, 그리고 맞은편에 주방이 11자형으로 마련되어 있는데요. 무릎이 들어가게 식탁으로 이용할 수 있는 아일랜드를 가지고 있고요. 아일랜드 밑에 수납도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싱크볼이랑 3구 인덕션이 모두 거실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아이가 있는 가정에서 너무 좋아할 구조입니다. 수납도 넉넉하게 되어 있고요. 냉장고 3개 모두 옵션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베란다가 마련되어 있는데요. 베란다가 정사각형으로 굉장히 사이즈가 넓게 나와 있기 때문에 워시타워 올리고 수납장도 넉넉하게 짜셔도 충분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첫 번째 방 안방 먼저 좀 보여드릴게요. 안방은 들어갈 때 이렇게 살짝 꺾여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굉장히 프라이빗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안방 사이즈도 엄청 큼직하게 잘 나와 있고요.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옵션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안방 구조의 장점은요. 드레스룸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널찍하게 마련되어 있다는 점인데요. 기역자형으로 두시면 충분할 것 같고요. 그리고 안방의 욕실도 사이즈가 넉넉하게 잘 나와 있는데 무엇보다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호텔식 조적 세면대가 있기 때문에 너무 고급스럽고요. 변기 공간이랑 샤워 공간이 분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물튀김도 전혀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안방을 나와서 두 번째 방 먼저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방은 복도 초입에 위치해 있고요. 사이즈가 굉장히 널찍하게 잘 나와 있는 두 번째 방입니다. 채광도 굉장히 잘 들어오고 있고요. 길쭉한 방이기 때문에 가구 배치 짜시기 너무 좋은 타입이에요. 그리고 바로 옆에 세 번째 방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방은 두 번째 방을 옆으로 뒤집어 놓은 형태의 옆으로 긴 타입이고요. 사이즈는 동일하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 방에는 베란다가 마련되어 있는데요. 주방 옆에 워시타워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있기 때문에 여기는 온전하게 수납 공간으로 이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이고요. 메인 욕실도 사이즈가 널찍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샤워 파티션도 시공이 되어 있고요. 세면대가 조금 낮게 시공이 되어 있다 보니까 아이들이 세면대 이용하시기에도 너무너무 편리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인천 용현동에 위치한 굉장히 럭셔리한 하이엔드급의 인테리어 현장을 소개해드렸는데요. 평수도 35평형인데 실입주금이 2천만 원 소액으로 입주가 가능한 현장입니다. 추가로 궁금하신 부분은 저희 최저가TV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